코스엑스 포시즌 콜라보 퀼팅백과 헤드폰 언박싱 및 착용 영상을 소개합니다. 미니와 오버사이즈 비교도 놓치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포근한 퀼팅 디자인이 돋보이는 포시즌 토트백 미니. 지금 코스 스타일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십삼 퍼센트 할인된 만 구천사백 원으로 이만 이천오백 원이었던 가방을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코스 포르타 프로 Beige 한정판 헤드폰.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칠만 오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편안한 착용감과 풍부한 사운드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코피코 슈가프리 커피맛 캔디 열두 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십사 퍼센트 할인된 만 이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향긋한 커피 풍미를 부담 없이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코스 케이피에이치 사십 Utility 오픈형 헤드폰으로 더욱 풍성하고 선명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그레이 디자인은 당신의 음악 감상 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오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포근한 퀼팅 디자인의 오버사이즈 크로스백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구매하시면 십이 퍼센트 할인된 이만 구천팔백 원에 득템 가능. 넉넉한 수납 공간과